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작입니다. 오늘은 수상전 문제로 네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이 왼쪽에 있는 흑돌과 오른쪽에 있는 백돌의 수상전이에요. 흑이 백네 점을 잡기 위해서 흑은 어디서부터 수를 메워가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저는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수상전이기 때문에 백의 수를 메워야겠죠. 자, 그런데 어, 일단 보면은 백은 세 수가 남아 있어요. 흑은 몇 수일까요? 이 흑은요, 백이 단수를 치는 순간 이제 바로 잡혀요. 그러니까 단수 치는 것부터 시작해서 세 수예요. 흑도 세 수, 백도 세 수이기 때문에 흑은 뭐 이런 식으로 여유 부릴 시간이 없죠. 단수 맞는 순간 그냥 죽으니까요. 그렇다고 이 안쪽에서 이렇게 메워갈 수도 없어요. 백이 먹여치기를 하면서 흑이 먼저 죽어요. 결국 이 문제는 바깥쪽, 여기를 메우거나 여기를 메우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과연 정답은 둘 중에 어디일까요? 자, 이 문제는 정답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대부분 이 자리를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백이 이렇게 젖혀갔을 때, 이때가 이제 조금 문제가 돼요. 백이 뭐 그냥 이렇게 흑의 뒷수들을 메워가면은 문제될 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잡는 것도 바로 단수를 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을 쉽게 잡아요. 문제는 백이 젖혀갔을 때 여기서 이 백돌이 생각보다 쉽게 안 잡히는 거예요. 자, 한번 수를 메워볼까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또 단수를 치고 따내요. 그러면 백이 지금 세 수가 되고 흑은 두 수가 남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부족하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삼 번부터 수를 메어갈 수가 없어요. 흑은 무조건 이 바깥쪽에서부터 백의 뒷수부터 메어가야 되는데, 자, 가장 상식적인 수가 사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정답이 안 돼요. 왜냐면 백이 잡은 다음에 여전히 이 왼쪽에서 단수를 칠 수는 없고 흑은 오른쪽부터 잇고 들어가자고 해야 되는데 백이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단수에 따내고 여기 흑이 막을 수가 없죠. 자충이 되면서 이 자리에 단수를 못 쳐요. 결국 흑이 잡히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바로 이 백에게 한 집을 만들어주지 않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자, 결국 정답 수순은 여기서 이렇게 키우는 거, 이 수순이 정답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은 이렇게 두 점을 단수를 치거나 혹은 이렇게 뻗어서 집의 크기를 늘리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할 거예요. 먼저 이쪽을 뻗는 건 흑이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계속 단수가 되면서 백이 먼저 잡히죠.
그러니까 백은 사 번으로 뻗는 것보다 이렇게 있는 걸 이제 선택을 하게 돼요. 여기서 단수. 백이 따낼 때 다시 따낸다면, 자, 요 가운데 자리를 백이 이제 못 두죠. 그럼 결국 백은 흑을 잡기 위해서 이 바깥쪽, 뒤쪽에 흑의 한 집을 없애면서 수를 줄여야 돼요. 여기서 이제 하나씩 이어가면 돼요. 있고, 있고, 단수까지. 흑이 먼저 잡을 수가 있죠. 한 수가 빨라요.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제 정답은 이렇게 여기 일선에 갖다 붙이고요. 젖힐 때 이렇게 키워서 죽이는 방법. 요게 바로 백의 수를 줄이는, 집을 안 만들어주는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수가 하나가 있는데 일 번으로 여기 말고 이런 수도 있어요. 백이 끊었을 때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수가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근데 재밌는 수가 하나가 있긴 있어요. 뭐냐면 삼 번으로 이렇게 치는 거. 이걸 나가버리면 뒤에서 단수를 치면서 환격이 되기 때문에 백은 사 번으로 따낼 수밖에 없죠. 이때 흑이 여기를 막아서 패싸움을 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일 번 자리에 들어가서 삼 번으로 돌려치는 수, 이게 귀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수상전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근데 지금은 패보다는 그냥 잡는 수, 바로 붙이는 수가 더 좋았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이 번 문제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에 요 왼쪽에 있는 흑돌과 오른쪽에 있는 이 백돌의 수상전이에요. 흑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디를 둬야 될까요? 자, 한번 잡아보세요. 자, 수상전의 가장 기본은 바깥수부터 줄이는 거죠. 뒷수부터. 자, 지금 뒤에서부터 메우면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흑이 죽어요. 백이 여기를 끼워서 흑이 막을 때 사 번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게 지금 환격이 걸려요. 양환격이 되죠. 그러니까 흑은 저 일 번 자리부터 막으면 안 돼요. 흑은 무조건 이 안쪽에 백의 수부터 메워야 되는데, 자, 여기 둘 수 있나요? 안 되죠. 단수 맞아서 죽어요. 그렇다고 여기 둘 수 있나요? 안 되죠. 흑이 먼저 죽죠. 그럼 결국 백이 여기를 끼우지 못하게 방해를 하려면 이걸 이어야 되는데, 그냥 있게 되면 백이 오른쪽을 찌르고 들어가는 순간 귀에는 흑돌이 잡혀요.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냐? 빅이 돼요. 찌르고 막고 따내고 먹여치기 하고 따내고 빅. 자, 흑도 살긴 했지만 백도 살았죠. 그래서 실패. 자, 그럼 이 문제 흑으로 백을 잡으려면 일단 여기 끼우는 수를 방어를 하면서 동시에 이 위쪽에서 한 집이 아니라 두 집을 만들 수 있는 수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에요. 정답.
자, 좀 묘한 자리예요. 이렇게 둬요. 그럼 아까처럼 백이 막 끼워서 환격은 못해요. 그럼 이제 백이 오른쪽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 여기서 이쪽을 같이 틀어 막는 게 아니라 삼 번은 반대쪽 뒤쪽에 여기나 여기에 백의 수를 메우는 거예요. 백이 흑의 한 집을 없애면 다 잡히기 때문에 백이 귀를 잡을 때 흑은 오 번 자리를 둬서 두 집을 만들고 살아갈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돼요. 만약에 백이 이제 이 번으로 여기가 아니라 여기나 여기를 들어온다면 그때는 흑이 한 집을 만들어요. 그리고 백이 나갈 때 오 번을 막으면서 단수가 되죠. 이렇게 백돌이 잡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문제의 정답은 일 번 자리, 약간 묘한 자리인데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잘 풀고 계시죠? 자, 이제 두 문제 남았어요. 다음 삼 번. 자, 이번에도 백돌과 흑돌의 수상전이에요. 흑차례이고요. 자, 모양 잘 살펴보시고 어디부터 둬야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일단 어, 흑이 백의 수를 그냥 메워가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이러면은 백이 어디를 두냐? 백은요, 이렇게 패를 걸어요. 오른쪽에 흑돌과 백돌이 단수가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따내면 흑이 백을 잡죠. 그런데 저 따내기 전에 이렇게 둬버리면 결국은 이걸 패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흑은 지금 패를 피하기 위해서 바로 이 오른쪽에 먹여쳐져 있는 이 백돌 하나를 일단 어떻게든지 <clears throat> 저돌을 이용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돼요. 그 막는 방법이 가장 쉬운 게 사실 따내는 거죠. 따내고 그러면 백이 막을 때 흑이 메우고 따낼 때 이렇게 메어가면서 너무 쉬워 보여요. 그런데요, 흑이 지금처럼 일 번 자리를 그냥 따냈을 때 다음 백의 수는 이걸 막는 게 아니라 이 흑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 다섯 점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 바로 여길 두는 거예요. 먹여치기 먼저. 흑이 이을 수는 없으니까요. 또 왼쪽 메우면 백이 따내면서 단수가 되는 패가 나죠. 그래서 흑이 이걸 한 점을 따내면 지금 흑의 수를 하나를 없앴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을 막으면서 다시 한번 패가 돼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으로 그냥 따면 안 되겠죠. 자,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백이 패를 만드는 자리. 이거 이렇게 꼬부려 놓으면 결국 여기서부터 이제 수를 세보면 왼쪽에 있는 백돌은 세 수, 오른쪽에 있는 흑돌은 백이 따는, 따는 것부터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네 수. 이렇게 총 네 수가 돼요. 그래서 지금 흑이 한 수가 빨라지는 거죠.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도 흑과 백의 수상전. 자, 수상전을 이기기 위한 흑의 다음 한 수는 어디일까요?
어, 의외로 이 문제 많이 틀리더라고요. 이게 어, 되게 쉽다 생각하는 순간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 정답 확인해 볼게요. 자, 이 문제 정답은 어딜까요? 일단 이렇게 막을 수는 없죠. 이걸 막으면 백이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이 패싸움이 걸리니까 안 돼요. 패를 만들긴 싫어요. 그렇다고 그냥 메어가는 건 바로 단수 단수를 맞아버리기 때문에 흑이 죽죠. 흑은요, 백이 귀쪽에서 이 번, 사 번으로 단수를 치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일단 한번 방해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둘 건 아니죠. 어, 흑이 수가 늘어나지 않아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아마 많은 분들이 뻗는 걸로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호구가 정답이에요. 호구를 치고요. 백이 다음에 두 집을 없앨 때 그때 젖혀요. 여기를 젖혀도 되고 여기를 젖혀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다음 백이 단수를 칠 때 흑이 이어주면 왼쪽과 오른쪽 전부 다 백이 둘 수가 없는 자충의 형태, 즉 양자충으로 흑이 이기는 거죠. 자, 흑의 한 수가 빠르죠. 자, 이게 바로 정답 수순이에요. 자, 그럼 오답 수순으로 많이 틀렸을 자리 바로 뻗는 거 한번 볼게요. 요거까지 하고 마칠 거예요. 자, 뻗게 되면 백은 어디를 둘까요? 자, 어디 두시겠어요? 자, 백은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어, 여길 젖히게 되면 흑이 단수를 하나 치고 메워요. 백이 죽죠. 자, 근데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갖다 붙이면 흑이 메울 수가 없어요. 바로 잡히니까. 그래서 흑은 이걸 오른쪽으로 틀어 막아야 되고요. 이때 백이 이으면은 역시 백이 자충으로 잡히기 때문에 백은 사 번을 잇지 않고 이걸 단수를 쳐요. 그리고 따내고 이 패싸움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패를 피하기 위해서 흑은 일 번으로 뻗으면 안 돼요. 지금처럼 두면 이 번 붙이는 수로 패가 나니까요. 그래서 실패. 아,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그리고 백이 이렇게 뒀을 때 아까 제가 그냥 단수치고 메우는 걸로 보여드렸죠. 저 단수를 안 치고 먹여치기로 하고 이렇게 메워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먹여치기 하시면은 이거는 조금 큰일 나요. 왜냐면 먹여치기 할 때 백이 따내지 않고 요렇게 두 점으로 키우면서 단수, 그리고 요거 하나를 패싸움으로 버티는 거예요. 따내면 다시 한번 먹여치기, 그리고 이렇게 단수. 요 결국 요게 패싸움이 벌어지니까 어, 요렇게 삼 번을 먹여치기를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요런 모양에서는 그냥 단수를 쳐서 수를 늘리, 늘리는 게 정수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총 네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